미국 대선에서 승리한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하기까지 약 한 달여를 앞두고 미국 의회가 먼저 중국 공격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미국 의회가 마련한 2021 회계연도 국방예산안에 태평양 억지 구상 항목이 신설된 것인데요. 태평양 억지 구상에는 22억 달러, 우리 돈 약 2조 4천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이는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군사력을 강화하고 한국과 일본 등 동맹국과의 군사 안보 분야에 대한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바이든 행정부 출범을 앞두고 미 의회가 중국에 한층 더 강경하게 대응할 필요성을 강조한 조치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이 법안은 상하원이 초당적으로 합의해 추진됐으며 중국을 계속해서 견제하도록 의회가 바이든 당선자를 압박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내후년 예산에는 이번 법안의 2배에 달하는 예산이 반영될 것이며 대중국 압박 기조는 해가 갈수록 강화될 것이라는 예상을 내놨죠. 결국 미국 국방부 장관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미군 주둔병력 현대화 및 강화 방안 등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내년 2월 15일까지 의회에 제출해야 하는데요. 또한 해당 법안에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방향성만 언급됐을 뿐 세부 내용은 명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는 내년 1월 공식 출범하는 바이든 행정부가 마무리 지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미국이 국방수권법을 통해 중국을 견제하려는 움직임은 올해 초부터 꾸준히 나왔습니다. 지난 5월에는 미 상원 군사위원회가 태평양 억지 구상을 발표하기도 했었죠. 이 구상에는 중국이 군 현대화를 통해 모든 영역에서 미국과의 격차를 좁히고 있다는 우려가 담겨 있었는데요. 더욱이 중국에 대한 미국의 억지력 기반이 붕괴되고 있다는 점을 들어 다음에 중국과 전쟁이 벌어진다면 미국이 질 수도 있다는 비관적인 전망까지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군사위원회는 중국의 군사적 팽창을 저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했는데요. 태평양 지역에 미군을 증원하고 미사일 방어망을 구축하는 동시에 동맹국과의 연합훈련 강화, 최신 전투기 F-35 등의 추가 배치 등을 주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당시 발표된 상원 군사위의 보고서는 이번 국방수권법에 대부분 반영된 것으로 알려졌죠. 게다가 그동안 미국에서는 국방 예산을 늘려 중국을 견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특히 2017년 당시 존 맥케인 전 상원 군사위원장 등은 5년간 아시아태평양 지역에 약 9조 원 규모의 군사력 증강 방안을 내놓은 바 있는데요. 그런데 이를 토대로 민주당 내부에서는 대규모 국방비를 투입하는 대중국 견제 구상을 논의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집권 시기 동안 공화당뿐만 아니라 민주당 내부적으로도 대중 압박 정책을 구상했던 것이 드러난 것이죠. 심지어 미 의회뿐만 아니라 호주와 같은 우방국들도 앞으로의 미 행정부의 힘을 지속적으로 실어주는 모습인데요. 실제로 최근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는 인도태평양 지역을 전략적 경쟁이 고조되는 진원지로 규정하면서 국방비를 현재 대비 약 40% 이상 늘려 2030년까지 1,860억 달러를 투입해 새로운 장거리 미사일 도입 등 강력한 국방력을 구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모리슨 총리는 최근 인도와 중국, 남중국해 및 동중국해의 분쟁에서 보듯 치열한 영토 분쟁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다며 중국을 겨냥한 군비 증강이라는 점을 숨기지 않았죠. 결국 대중 압박의 선봉장에 섰던 트럼프 대통령이 정권에서 내려옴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동맹국들이 중국을 대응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앞으로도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번 미국의 새로운 국방 예산안에서 눈에 띈 또 다른 부분은 5G 통신 기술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됐다는 것인데요. 홍콩 언론에 따르면 미국 의회가 국방부에 중국의 5G 통신 기술을 사용하는 국가에 군사장비 제공과 병력 파견을 재검토하도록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미 국방부는 미군을 해외에 배치할 때 해당 국가의 5G 업체들이 미국의 병력과 장비 혹은 작전에 끼칠 수 있는 위험 요인을 고려해야 하죠. 그리고 이 법안은 주요 무기 체계 혹은 최소 1000명으로 구성된 상시 주둔 미군 부대에 적용됩니다. 그런데 이는 앞서 트럼프 대통령이 제재했던 화웨이와 중싱통신 등 중국 업체들을 재차 압박하려는 의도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그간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 5G 기술이 보안에 취약하고 중국 당국이 민감한 통신을 가로챌 수 있다는 이유를 들어 동맹국들의 중국의 5G 기술을 배제하라고 요구해왔습니다. 이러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과 발맞춰 지난 8월 미국 국무부도 클린 네트워크 출범을 선언하면서 이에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5G 클린 이동통신사를 발표했었죠. 구체적으로 한국의 SK텔레콤과 KT를 비롯해 미국의 버라이즌과 일본 NTT 도코모 등 31개 업체를 거론하면서 전 세계 국가와 관련 업체들을 압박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각국 정부와 이동통신사들은 미국의 눈치를 보게 되었는데요. 왜냐하면 명단에 들지 못한 기업들은 미국 정부에 신뢰할 수 없는 회사로 인식돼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길이 아예 막힐 수도 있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키스 크라크 미국 국무부 경제 담당 차관은 한국의 주요 이동통신사 세 곳 중 규모가 큰 두 곳은 이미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택했고 규모가 작은 한 곳은 여전히 결정 중이라며 한국은 기술적으로 아주 요령 있는 곳이고 그들은 위험을 이미 알고 있다고 본다며 LG U+를 우회적으로 압박하기도 했죠. 더욱이 미국 정부의 클린 네트워크 프로그램은 5G에 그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문가들의 주장에 따르면 믿을 수 없는 중국 이동통신사들이 미국의 통신 네트워크와 연결되지 않게 하겠다는 것이 핵심이지만 중국 기술이 들어간 앱이나 클라우드를 포함해 정보의 통로가 되는 해저 케이블 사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2중 3중으로 단단한 정보 보호망을 구축해 바이러스나 정치 선전물이 배포될 우려가 있는 중국 앱을 미국 앱스토어에서 퇴출하는 동시에 미국인들의 민감한 개인정보나 코로나19 백신 연구자료와 같은 중요 정보 유출을 차단하려는 의도이죠. 그런데 이러한 미국의 정책에 대해 사실상 모든 중국 IT 기업들과 기술을 미국에서 퇴출하기 위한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이에 따라 미국 정부가 동맹국 등 각국에 화웨이의 5G 장비 사용 금지를 요청한 것처럼 앞으로도 IT와 관련된 모든 분야에서 반중 공동전선 참여를 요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의 국방수권법에 5G 관련 내용이 추가되면서 당장 우리나라는 깊은 고민에 빠져버렸습니다. 새로운 항목이 현재 문재인 정부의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정책 기조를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규제가 적용되는 1000명 이상의 미군 주둔 지역과 첨단 무기가 배치된 곳은 완벽히 한국에 해당합니다. 우리나라 외에 1000명 이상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대부분의 국가는 미국의 클린 네트워크 정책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 한국은 LG U+가 화웨이망을 부분적으로 사용하고 있죠. 물론 이에 대해 우리 정부는 이동통신사의 특정 업체 사용 여부 문제는 민간에서 자체적으로 결정할 사안이라면서도 5G망 보안 우려와 관련해서는 미국과 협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미국 정부의 클린 네트워크 참여 압박에 더해 중국 정부까지 한국의 불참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중국은 불참 요구에 그치지 않고 자체적인 안보 구상을 만들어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 참여를 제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지난 9월 중국이 미국의 클린 네트워크 공세에 맞서 글로벌 데이터 안보 구상을 밝힌 것이죠. 당시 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중국 정부는 데이터 보안에 관한 원칙을 엄격히 이행하고 있다면서 중국 기업에 대해 다른 나라의 법을 위반하면서까지 국외 데이터를 제공하라고 요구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또한 다자주의를 견지하면서 각국의 이익을 존중하는 글로벌 데이터 보안 규칙이 세계적인 참여로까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일부 국가가 일방주의와 안전을 핑계로 선두기업을 공격하는 것은 노골적인 횡포로서 반드시 반대해야 한다며 미국의 행태를 간접적으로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디지털 보안을 정치화하고 이중잣대를 들이대는 것은 국제관계 원칙에 벗어난다며 클린 네트워크에 대해 불편한 심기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기도 했죠. 결국 왕이 부장의 이러한 발언은 다른 나라의 정보기술을 훔치거나 파괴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개인정보 침해 방지 조치와 불법적으로 다른 나라 국민의 신상정보 수집을 금지하자고 제안한 것인데요. 이와 동시에 중국은 미국이 겨냥하는 클린 네트워크의 대상이 아니라는 점도 우회적으로 강조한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이 같은 구상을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브라질과 러시아, 남아공 등 주요 브릭스 국가들을 포함해 동남아의 일부 국가와 남미 및 아프리카의 일대일로 참여국을 상대로 적극 요청한다는 방침입니다. 전문가들은 그간 중국이 일대일로 참여 국가들을 대상으로 100조 원이 넘는 자본을 투자했기 때문에 중국의 자체 안보 구상이 미국의 클린 네트워크에 쉽게 밀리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죠. 심지어 중국은 우리나라에도 자체 글로벌 데이터 안보 구상에 참여해달라는 뜻을 거듭 밝혔는데요. 지난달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5G 네트워크와 디지털 경제, 인공지능 등 디지털 신인프라 건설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을 확대하기를 바란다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더구나 지난 4월 전경련 간담회에서도 싱 대사는 5G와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을 둘러싼 한중 간의 협력을 강화하자고 제안했죠.
이에 따라 전문가들은 싱 대사의 잇따른 한국 발언을 두고 중국 정부의 공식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분석하면서 중국이 첨단 기업들을 발전시키는데 한국을 징검다리로 삼으려는 의도라고 평가했습니다. 게다가 지난달 한국을 찾은 왕이 부장마저 중국의 자체 안보 구상 참여를 강경화 외교부 장관에 전달했는데요. 그 후 중국 외교부는 왕이 부장의 제안에 강 장관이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는 뜻을 보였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중국 측 주장에 따르면 강 장관이 한국은 중국이 제안한 글로벌 데이터 보안에 적극적으로 검토할 의향이 있고 다자주의 및 자유무역과 같은 문제에 대해 중국과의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정부가 미국의 클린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협의하겠다는 모습을 보이면서 동시에 중국과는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기를 기대하겠다는 입장을 보인 것은 아무래도 좋게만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판단할 수만은 없는 게 중국의 안보망에 한국이 관심을 보였다는 주장은 처음부터 중국 외교부에서 나온 발언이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우리 외교부는 중국 측의 자체 안보망에 대해서 한 번도 언급하지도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는 미국과 중국의 5G 갈등 속에서 고심이 깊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중국의 거듭된 요구에 대해 미국도 우리 정부의 곤란한 입장을 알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바로 미국 내 안보 관계 전문가들이 이번 국방수권법안 신설 항목으로 한국 등 몇몇 동맹국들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은 것이죠. 물론 일단 미국 국방수권법안의 신설 항목과 관계없이 당장 주한미군 주둔에 큰 변화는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미 의회가 현재 주한미군 주둔 규모인 28,500명 이하로 병력을 줄일 경우 미국 국방부에 최소 90일 이전에 반드시 알려야 하는 내용을 법안에 포함시켰기 때문인데요. 결국 이 규정에 따라 미국 행정부가 독단적으로 주한미군 감축을 추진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특히 바이든 행정부는 트럼프 대통령과 달리 한미동맹 등 다자간 안보 협력을 강조하고 있는 만큼 5G 갈등 때문에 주한미군이 감축될 가능성은 상당히 희박할